들을 걸쳐서 우리는 결국 예수님의 시선으로 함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서로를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한 몸이 더 아름다운 한 몸이 되어 서로 사랑함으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할 텐데요. 함께 지어져가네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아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명을 킬 줄은 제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우리 사랑부 지체들 앞으로 나와주시고 함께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조명을 함께 좀 켜주실까요? 그리고 우리 사랑부 분들도 우리 조명을 함께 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팀도 앞으로 함께 나와주셔서 함께 찬양할 때 이렇게 <laughs> 흔들어도 되고요. 위아래로 해도 되고 옆에 있는 사람 눈에 이렇게 하지 마세요. 네. 하고 싶으면 잠깐만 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잠깐만 해도 되고 너무 오랫동안만 하지 마시고 눈 실명되니까요. 이렇게 흔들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우리가 서로가 다르고 또 때로는 바리새인의 시선으로 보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시선으로 볼 때 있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기에 함께 기도하고 함께 축복하며 함께 나아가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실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우리 목소리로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에 있는 분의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 땀이 나니까 한번 닦고요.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때로는 바리새인의 시선으로 넘어질 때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눈물 속에 예수님을 찾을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예수님의 시선으로 우리 서로를 다시 바라보게 하시고 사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손잡으니 예수님의 시선으로 함께 바라보며 함께 지어져 가는, 그리고 우리 삼일교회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때로는 바리새인의 시선으로, 또 때로는 한 여인의 시선으로, 또 때로는 예수님의 시선으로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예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가 아름답게 지어져 가다가 또 때로는 무너짐으로, 또 때로는 서로를 경멸함으로 부서지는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다시금 예수님의 시선을 회복하게 되는 우리 귀한 따뜻한 삼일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서로를 따스한 시선으로, 서로를 예수님의 시선으로, 서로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나의 곁을, 나의 품을 내어줄 수 있는 귀한 우리 삼일교회 될 수 있도록, 귀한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여전히 연약하여 때로는 바리새인의 시선으로 경멸하고 저 사람은 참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내 안에 죄인됨을 흠칫 놀라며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다시 눈물로 기도하는 저희들입니다. 우리 연약함을 돌보시고 다시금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 지어져가는 귀한 삼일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평가하거나 판단하거나 차별하거나 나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을 기억함으로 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함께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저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함께 지어져 가고자 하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부 예배는 항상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율동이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너무 오래 해서 <laughs> 이번엔 딱 세 번만 하겠습니다. 세 번만 할 테니까 지금 가셔도 좋고요. <laughs> 가기 싫으면 여기서 함께 율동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마지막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한 번만 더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laughs> 내년에 만나요. <laughs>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하늘
바다 그보다 깊은
그보다
우주 그보다 넓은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
오 크신 사랑.